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먹고 사는 남자 주먹남티비입니다. 셀트리온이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인 휴미라의 개발사 에브비와 미국 내 특허 합의를 최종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이십삼 년 칠월부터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인 유플라이마의 미국 내 판매가 가능해졌습니다. 휴미라는 미국 바이오 기업 일 위인 에브비가 개발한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입니다. 자가면역질환은 몸 안에 종양괴사인자, 즉 티엔에프알파가 많아지면서 몸 곳곳을 공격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 휴미라는 이 티엔에프알파를 억제하는 치료제입니다. 미국 바이오 기업인 에브비는 지난해 전체 매출인 이백칠억 달러인 이십오조 삼천삼백육십팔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중 미국 시장 규모만 이십일조 이천백십구억 원으로 대부분 미국 시장 타깃입니다. 휴미라의 연간 매출 추정 통계 그래프를 보시면 대부분의 매출은 미국 시장에서 발생하고 있고 그 다음은 유럽 시장입니다. 현재 유럽에서만 약 사조 정도의 시장이며 나머지 이십조는 미국 시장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에브비의 휴미라가 특허 만료 예정이라 매출 추정 그래프에서도 이십삼 년부터 휴미라의 매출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의 갭을 유플라이마가 채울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가 first mover도 아닌데 왜 강력한 후보로 언급이 되냐면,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는 이엠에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다른 바이오시밀러들과 다르게 고농도 제품을 겨냥해 출시했습니다. 다른 타 회사들의 제품은 모두 저농도 바이오시밀러이며, 고농도와 저농도의 차이점은 환자에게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구연산염을 제거하여 상품성을 향상하였다라는 차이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 또한 고농도 제품의 시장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저농도 제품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고농도 제품이 비교적 높은 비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의약품의 휴미라와 동일한 고농도 제품이며 동일한 효능에다가 가격이 더 저렴하다면 당연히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가 다른 바이오시밀러보다 휴미라 시장을 조금 더 빼앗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유럽보다 훨씬 큰 미국 시장의 판매가 시작한다면 셀트리온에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드네요. 유플라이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